자, 이번에는 수학적 귀납법이라는 거야. 자, 어떤 명제를 자, 귀납법으로 증명을 하는 게 수학적 귀납법인데 요 증명의 원리가 좀 중요해. 따라서 원리부터 잘 기억해 둔다. 자, 우선 수학적 귀납법이라는 거 봐봐. 자, 예를 들어서 어떤 PN이라는 명제가 있어. 근데 이 명제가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성립함을 증명해봐 라고 했어. 그럼 원칙적으로는 내가 n자리에 1 넣어서 참임을 확인하고 2 넣어서 참임을 확인해. 이런 식으로 해서 모든 자연수를 직접 대입해서 참임을 확인해야 돼. 자, 그런데 모든 자연수를 직접 대입해서 참임을 확인할 수 있어? 당연히 불가능하지. 자, 이런 식으로 나왔을 때 얘를 내가 증명하는 원리야. 보세요. 자, 첫째, 모든 자연수니까 가장 작은 자연수, 즉 1을 넣어서 참임을 확인해. 이거야 뭐 1 넣어서 참이라는 걸 확인하면 되겠지? 자, 그 다음 가정을 한다. 만약에 얘가 내가 n자리에 k를 대입한 식이 참이라고 가정을 했을 때, 자, 가정을 했을 때 이 식, 어차피 pk가 참인 거니까 참인 등식이 되겠지? 얘를 가지고 등식의 기본적인 식의 성질 있잖아. 뭐 어떤 등식에 같은 수를 더하거나 빼거나 곱하거나 나눠도 등식은 성립한다. 이런 기본 참인 조건들을 가지고 이 식을 조작을 취해. 그래서 n 자리에 k 플러스 1을 대입한 식이 참이 된다라는 결과를 끌어내. 즉 얘가 참이라면 얘도 무조건 참이 된다라는 말이 되겠지. 자, 그러면 수학적 귀납법으로 모든 자연수에 대한 성립함이 증명이 끝난 거야. 왜? 나는 이미 1을 집어넣을 때 참인 건 알지? 자, 그럼 P1이 참이라면 자동적으로 P2가 참이 될 것이고, 다시 돌아와서 P2가 참이라면 당연히 자동적으로 P3이 참일 것이고, 또 돌아가서 P3이 참이라면 P4가 참일 거니까 이런 식으로 뒤쪽으로는 계속 뻗어갈 거거든. 따라서 자, 주어진 미지수의 범위 중에서 가장 작은 자연수를 대입했을 때 참임을 증명한 다음 n자리에 k를 대입한 식이 참이라고 가정을 세워놓고 이 식 자체를 조작을 취해서 n자리에 k 플러스 1을 대입한 식의 모양이 참이 됨을 유도해 내면 수학적 귀납법으로 증명이 끝났다라고 하는 거야. 자, 뭔 말인지 당연히 모르겠지. 자, 밑에 걸로 한번 확인해 볼게.
자, 17번 보자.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다음 등식이 성립함을 수학적 귀납법으로 증명하래. 그럼 어떻게 하면 된다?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이 식이 성립함을 증명할 거니까 가장 작은 자연수인 n자리에 1을 대입해. 그래서 자, 1을 넣으면 1의 제곱부터 n제곱까지니까는 1의 제곱 1이거지. 오른쪽 n자리에 1을 대입하면 계산하면 또 1이지? 성립하네. 자, 이렇게 주어진 미지수의 범위 중에서 가장 작은, 즉 출발이 되는 숫자를 대입해서 참임을 확인한 다음에 자, 가정을 한다고. 어떻게? N자리에 k를 대입한 식이 참이라고 가정을 해봐. 그럼 n자리에 k를 대입한 식이 이 식이 되겠지. 자, 그 다음에 이 식을 가지고 무엇을 만든다? N자리에 k 플러스 1을 대입한 식. N자리에 k 플러스 대입하면 어떤 모양인지 알겠지? 그 식을 얘를 가지고 유도해내는 거야. 자, 그럼 봐봐요. 여기서 우선 왼쪽부터 n자리에 k 더하기 1 대입하면 k 플러스 1의 제곱의 모양이 나와야 되거든. 따라 양변에 k 플러스 1의 제곱을 더해줘. 그러면은 자, 어차피 여기가 참이란 전제하에 양변에 같은 숫자를 더해도 등식은 성립하는 거니까 k 플러스 1의 제곱을 더해주면 나왔지. 즉, 이 식 왼쪽 n자리에 k 플러스 1을 대입한 식의 모양이 만들어졌네. 그럼 오른쪽도 이렇게 더해줘. 그러면 이제 k 플러스 1이 공통이지? 그걸로 묶어내면 6분의 1 k에, 자, 원래 여기 생략된 거야. k 플러스 1로 묶어내면, 자, 여기가 6분의 1 k에 2k 플러스 1이 되고 오른쪽은 k 플러스 1 하나만 남았겠지. 이거를 통분해서 정리하면 이렇게 모양이 나와. 자, 따라서 이거를 여기 식 n자리에 k 플러스 1을 대입한 6분의 1에 k 플러스 1, k 플러스 1 더하기 1, 2배의 k 플러스 1 플러스 1 이라는 모양으로 변형을 시킬 수 있겠지? 따라서 <clears throat> 이 식을 가지고 양변에 k 플러스 1의 제곱을 더해서 이런 식의 모양을 여기 n자리에 k 플러스 1을 대입한 식의 모양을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만들어냈잖아. 그치? 그럼 이게 참이라면 당연히 이것도 참일 수밖에 없지? 그러므로 얘가 참이라면 k 플러스 1일 때도 기역이 성립한다라고 볼 수 있겠지. 자, 그럼 이제 어떻게 된 거야?
1일 때 성립해 쓴 거니까 n이 1일 때 얘가 성립한다고 가정하면 2일 때도 당연히 참임이 증명되겠지. 근데 1일 때 참인 거니까 2일 때는 당연히 참이 되는 거야. 마찬가지 n이 2일 때 참이라면 이 증명에 의해서 3일 때도 자동적으로 참이 된다고. 그럼 또 3일 때가 참이면 4일 때도 자동적으로 참이 된다고. 따라서 모든 자연수에 대해서 다 참임이 증명이 되는 거지. 자, 뭔 말인지 알겠니? 자, 이런 식으로 증명하는 게 수학적 귀납법에 의한 증명이야. 아이, 또 어렵지? 그래서 쌤이 하나만 더 해줄게. 자, 옆 페이지 볼게. 17-1번 보자. 자, 조금 헷갈리니까 너무 겁먹지 말고 차근차근 보도록 해. 알았지? 자, 다음은 모든 자연수 n에 대하여 이 등식이 성립한다는 걸 수학적 귀납법으로 증명했대. 그럼 가와 나의 알맞은 식을 구해보시오 라고 했지? 자, 그럼 처음부터 봅시다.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이기 때문에 가장 작은 1일 때, 즉 n자리에 1을 넣으면 2분의 1부터 2 모양까지인데 2분의 1로 끝이겠고 왼쪽은. 오른쪽 n자리에 1 넣으면 당연히 또 나오겠지? 그래서 금방 확인했어. 그래서 1일 때 성립함을 확인했지. 그럼 이제 어떻게 한다? n자리에 k를 대입했을 때, n자리에 k를 대입했을 때, 그럼 그게 바로 이 식이거든. 얘가 참이라고 가정을 해봐. 자, 그 다음에 이제 나는 얘를 가지고 뭘 찾으면 돼? 먼저 써놔. 여기 식의 n자리에 k 플러스 1을 대입한 식, 즉 2분의 1 더하기 4분의 2 더하기 해서 n자리에 k 플러스 1을 대입하면 현재 2의 k승 분의 k에서 한 칸 더 가서 2의 k 플러스 1 분의 k 플러스 1은 여기 대입하면 2 마이너스 2의 k 플러스 1 분의 k 플러스 1 더하기 2라는 모양의 식을 유도해 내는 게 목표야. 목표를 먼저 기억해 두라고. 자, 그러면은 우선 왼쪽부터 만들자. 그러면은 자, 요 식에다가 이런 모양을 만들려면 얘가 추가적으로 더해지면 되겠지? 따라서 가자리에 2의 k 플러스 1승 분의 k 더하기 1을 더 생각해. 그럼 이 식을 가지고 등식의 성질로 양변에 얘를 더한 거니까 당연히 여기는 맞는 식이야. 그럼 여기 가자리에 2의 k 플러스 1승 분의 k 더하기 1이 더해졌겠지? 자, 이제 얘를 가지고 정리하는 게 이건데, 지금 보니까 2는 그대로 있지? 그럼 이거를 정리한 게 나의 식이다라는 거 알겠지? 따라서 둘이 정리하기 위해서 2의 k 플러스 1승은 1승이 어차피 2잖아. 따라서 분모 분자에 2를 곱해줘. 그러면 2의 k 플러스 1승으로 써지면서 2를 곱하니까 마이너스 2k 마이너스 4가 되겠지? 여기에 이거는 플러스 k 더하기 1이야. 그러면은 계산하면은 마이너스 k 마이너스 3이 남겠지. 그치? 분모는 똑같을 것이고, 따라서 마이너스 앞으로 뽑아내면 2의 k 더하기 1승분의 k 더하기 3, 이게 k 더하기 3인 거니까 여기를 이렇게 써버리면 결국 이 식이 참이라는 전제하에 양변에 얘를 더했더니 얘가 나온 거지? 그러므로 이게 참이라면 얘도 자동적으로 참이 된다. 그러므로 수학적 귀납법으로 얘가 성립함을 증명했다라고 보는 거지. 따라서 가식에는 얘가 들어가고 나식 자리에는 얘가 들어가면 되겠지. 그럼 가 나누기 나를 계산하래. 어떻게? 2에 k 플러스 1승 분의 k 더하기 1 나누기니까 역수취해서 곱하기 분자에 얘가 올라가고 분모에는 k 더하기 3이 써지겠지. 따라서 약분하면 k 더하기 3분의 k 더하기 1, 정답은 3번이야 라고 나오겠지. 자, 이게 수학적 귀납법에 의해서 증명을 한 거야. 자, 이 원리 잘 기억해두자.